아, 이제 그러면 또 이제 차로 가야 되네.
네.
우리 차 준비해 놓은 걸로.
네, 옆에다 준비해놨.
열차가 제 시간에 운행하지 못해 죄송합니다.
자, 쉽지 않다, 그지? <laughs> 자, 차 매입하고 하-, 해운대 놀러 가자. <laughs> 해운대 가면 지금 사람 한 명도 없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나 부산 진짜 오랜만에 오거든? 한 이, 삼 년 만에 오는 것 같은데 남자랑 왔어. 너무 슬프다, 그지?
네.
이렇게 시커먼 놈들 두 명이랑. <laughs> 아니, 차 위치 아시는 거죠?
예, 여기 부산역 옆에 천우 주차장이라는 곳에 지금 주차가 돼 있습니다.
어. 어.
저희 차가.
아, 그래?
예.
그니까.
여기 아닌 것 같은데? 반대 같은데?
어, 진짜 왜 그러시냐고요, 진짜.
백팔십일 미터면 여기 맞는 것 같은데요?
백팔십일 미터?
네. 이쪽 아닌 것 같은데? 반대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? 일 층으로 내려와서 육 번 출구하면은 이때 바로.
일단 일 층으로 내려가면 돼?
예. 일단 일 층으로 내려오세요.
아, 알았습니다.
뭔가 습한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.